다음은 코드를 직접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배열의 각 원소가 몇 번씩 나타나는지 체크 배열을 이용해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배열의 개수는 10만 개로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입력으로 들어오는 배열의 최대 길이가 10만이고 배열의 원소는 10만 이하의 자연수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배열의 길이를 저장할 변수 n을 만들겠습니다. 배열의 각 원소를 모두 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열의 각 원소를 순회하면서 만약에 범위를 벗어나는 숫자가 있다면은 false를 리턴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조건에 배열의 원소는 10만 이하의 자연수이다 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없어도 되긴 하지만 여기서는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배열의 각 원소가 몇 번씩 나타나는지 체크 배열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array i, 즉 array의 i번째 원소가 체크 배열의 인덱스로 들어가서 해당 값이 몇 번 나타났는지 개수를 세게 됩니다. 다음으로 위에 for문을 빠져나왔다면 주어진 array 배열에는 범위를 벗어나는 값은 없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제 1부터 n까지의 숫자가 한 번씩 나타났었는지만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i는 1부터 n까지 한 번씩 순회를 하면서 체크 배열의 i의 값이 1인지 확인을 합니다. 만약 1이 아니라면은 바로 false를 리턴하면 되고, 위 for문을 빠져나왔다면은 1부터 n까지의 숫자가 한 번씩 나타난 올바른 배열이기 때문에 true를 리턴해주면 됩니다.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드 채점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렬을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알고리즘 헤더를 추가를 해주고 다음으로 솔루션 함수의 첫 번째 줄에서 바로 array를 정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array의 모든 원소를 순회하면서 array i번째 원소가 i 플러스 1과 같은지를 확인을 합니다. 만약에 같지 않다면 바로 false를 리턴하면 됩니다. Array의 i번째 원소는 i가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1부터 n까지의 숫자와 비교하기 위해서는 i 플러스 1과 비교를 해주어야 합니다. 위 for문을 모두 빠져나왔다면은 array에는 1부터 n까지의 숫자가 한 번씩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true를 리턴하면 됩니다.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드 채점을 해보겠습니다.